아, 깜짝이야.
일단 뭐 가능한 빨리 가볼게요.
네. 창사에서 지금 탱크 타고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저 저기요.
어? 저 지금 탱크 타고 가는 중인데?
그래요? 그럼 일단 내리, 내려서 이거 그거 내려서 이거 그거 넣을게요.
어, 엇갈리군요.
네.
상탄 타고 있어요. 상탄 타고.
네.
아, 이양이 <laughs> 이양이 엄청 멀었구나.
좀 멀어요.
이양 굉장히 멉니다.
저희 본터입니다.
아, 아, 저 카운이 눈앞에 보이네. 네, 카운 다시 되찾아야죠.
아, 이거 오더가 너무 나뉘는데? 우명창 보니까 계속 나뉘는데?
그리고 그, 그거 적 렌, 적 렌즈를 깨부순 렌즈가 못 들어온 이유가 길, 저희 길목이 벵가지 길목이 매우 그거 좁잖아요.
를
저기다가 상급 전초기지 깔아놨어요. 못 들어와요.
바리케이트네, 바리케이트. 왜 라이언 일병 구하기 보면은 그거 철로 막 그 뭐라 해야 되지? 막 방송기처럼 해놓는 거 그거네요.
네, 그렇죠. 거기다가 극장 혹시 뚫릴까 싶어서 극장 박아놓고 그거 이거 뭐지? 아, 산업무기 연구소랑 산업신소재 연구소 같이 박아놨어요 거기.
너무 커서 못 들어올 줄이야.
들어와요.
아, 진짜 장관이다, 장관. 어?
테라님 탱크 언제 와요? 빨리 와세요. 지금 현기증 나요. <laughs> 올라가야 되는데.
핑딩산 지나고 있어요.
오 초당, 와, 오 초당 백만 다 뛰네.
핑딩산.
와,
장관이다, 장관, 진짜.
십오억?
와, 오 초당 백만.
와,
피라메 로마 왔다는데요?
깨졌다.
깨졌다, 깨졌다.
피라메, 피라메 로마, 피라메 로마.
얼마나 있다요?
아, 아, 로마 피라메, 하, 로마가 또 피라메로 들어와?
여기는 회군 불가급인데요? 완전. 계속 미는데? 매림대까지 가겠네.
피라, 피라메 로마 많아, 많이 왔어요?
피라메요?
방어해야 될 것 같은데.
병력 거기까지 가는데 이십 분 걸릴 것 같은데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지금 피라메를 막기는 힘들고 무조건 여기서는 밀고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방어한다고?
우리는.
피라, 피라메 건축연합이 막고 있다는데?
피라메 아무것도 없어요. 그것도 진짜 그래요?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누가 피라 그 아무것도 없어요? 오케이.
피라메 그 헛정보예요. 저 있는데 아무것도 공격 안 해요.
네.
반짝반짝거리지도 않는데 뭐죠?
아무것도 없어요. 어, 꿈이 좋은 거야?
어디?
아, 자가지고 먹었구나.
매림대로? 매림대로 갑시다 일단은. 아, 피라메르가 뚫리면 안 되는데.
아, 피라메는 뭐야 그래?
이택 돌았어요.
지금 로마 본토 터졌어, 본토. <gasps> 중국이 쭉쭉 밀어요, 쭉쭉 밀어. 중국이랑 우리 싸움이에요. 쭉쭉 밀어. 쭉쭉 밀어요, 쭉쭉. 아즈텍이 로마를 붙잡고 있을 거예요.
우리한테는 지금 기회예요.
계란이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노래님 나 어떡해. 어떻게 해. 나 미안했어. <laughs>
<laughs> 기회?
거기, 왜 거기 있어요, 왜? 아, 올라가. 북쪽으로, 북쪽으로, 북쪽으로.
나 미안했어요. <laughs>
북쪽으로, 북쪽으로, 북쪽으로. 아니, 거기, 거기 서쪽이고 북쪽으로 와요, 북쪽으로.
아니 근데 여기 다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저기 저쪽이 다리 하나밖에 없어. 나가는 출구가 없어.
없어요? 아이고야, 이거.
예, 없어요. 저길로 가서 다시 나, 돌아 나가야 돼.
네, 빨리 와요, 빨리.
병원 좀 지어주세요.
아,
오시면서 무조건 오는 건 좋은데 중간중간 병원 좀 지어주세요. 포탑 부수지 말고 시청으로 바로 돌진.
오, 와. 진짜 나 만만치 않구나. 개판났네, 저기도. 로마랑.
아니 어떤 놈이 계속 막 정보를 교란시킨 거야 진짜.
자, 청도 지나갔습니다.
아, 저기요? 아, 아.
아즈텍이 로마 빨리 붙잡을 동안 쭉쭉 밀어야 되는데.
지금 밀면 첩자로 의심받는 상황이에요. 문명 칠시.
음, 그, 그냥 그냥 무시하고요.
밀면 첩자예요.
지금 어, 어. 다 길드장은 제가 계속 말하고 있어요. 미, 저희 밉니다. 예, 쭉쭉 미세요. 아랫분들이 다 그렇게 동의를 했어요. 그냥 쭉쭉 미시면 돼요, 저희.
어, 어 세란이 보인다. 세란이.
와, 중국 애들 겁나 밀고 옵니다. 아!
야, 중국 애들 이제 좀 반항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아, 이게 지금 렉이 너무 걸려서 치지도 않네요, 잘.
저희 빼죠? 저희 빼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병력 병력 반으로 갈렸어요.
못 밀어요, 이거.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중국이 보이지 않는다. 내 눈에 중...
다 이거 먹었네요. 다 가지고. <laughs> 세라님 일단 매림대로 가.
카오님 눈앞이다.
매림대로 매림대로.
카오님 눈앞인데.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뭐야, 포탑 설계도가 갑자기 나타나.
직진 직진 직진. 세라님 직진. 매림대까지만 밀어요. 매림대까지만.
열 시에 종료, 열 시에 종료. 열 시에 종료면 지금 몇 시죠?
네, 열 시
여덟 시 넘었어요.
여덟 시 반.
그럼 열 시 종료 우리 승리 뭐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열한 시까지. 아홉 시에 끝나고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쉰 다음에 아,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끝나고 딱 막으면 돼요.
아, 네.
중국 탱크가 지금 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중국 올라가는 탱크 많아요.
박살!
탱크 많아요. 우리 방어진 구축해야 돼요.
네.
아, 지금 공반전 다음 공반전이 없다 그러거든요? 지금 문화도시 작업해야 되는데 그러면 선지자가 안 뜨는데 공반전 끝나기 전까지 안 하면은
공방전 하나 더 남지 않았어요? 원래 세 번 아닌가?
지금 청도, 청도
어, 열 시에 종료래?
세 번으로 알고 있어요?
청도 보면은 공반전이 없다고 떠요. 다음 공반전. 다른 성도 다 없고 다른 도시도 공반전 없다고 떠요.
저희 그럼 불가사의 부족하지 않아요?
공방전 아니 다음 공방전이 없습니다. 아, 바꾸네요.
이거 바꿀 거면 불가사의 빨리 바꿔야 돼요.
다음 공방전이 없습니다. 뜨네 진짜.
이거 원래 이래요?
이거 참 공격하지 말고 차라리 지금 이쪽 불가사의 활성화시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김만님,
저희 불가사의 하나 부족하지 않아요?
아니에요. 저희 다 있어요.
저희 딱 일곱 개 돼요. 이항하고 시나이까지.
김만님 어디 가셨대?
일곱 개 돼요.
시간이 안 남았는데?
될, 될 거죠.
김만님 어디 가셨대?
중국 지금 자가지구에서 계속 밀고 들어가요? 왜 들어오지? 쭉 밀고 가는데요? 자가지구 무시하고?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중국 자가지구 무시하고 계속 들어가요.
아닌데?
벵가지 가는 것 같은데?
지금 뭐지? 아까 전에 공방전이 없습니다라고 나온다고 했던 거 있잖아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건 지금 보호받는 그 도시만 그렇게 나와 있고 일반 도시는 남은 시간 이십일 분 정상적으로 나와요.
아, 아, 네. 먹은 데만 괜찮은
자가지구에 중국, 중국 자가지구 무시하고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다음, 다음 공방전이 없고 지금 전진 중인 데는 공방전 남은 시간 표시해준 거 다음 공방전 없다고 뜨는 거 맞아요. 좀 아까는 저 공방전 알림에 다음 공방전 한 시간 뭐 한 시간 이십 분 뭐 이렇게 떴거든요.
그러니까 뭐, 먹은 데만 이렇게 뜨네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뭐 보니까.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분명 발생지도 그렇게 떠요.
먹은 데가 못 뺐으니까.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벤까지 굴복 좀 수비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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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 길드
예, 예.
여기서 이제 스답하고 건축, 건축 준비하면 돼요. 자, 길드 챗으로 말할게요.
네.
편해야 되나? 편해요?
귀환이 귀환.
네, 귀환하지 않으세요. 귀환 no no, 귀환 no no, no no.
아, 여기 상탄하고 주마등까지.
네. 지금 혹시 트럭 있으시면 재료 모아서 상탄 대기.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비율 오십이 퍼센트인데요? 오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네, 이번 공방에 싹 바꿔야 돼요.
바꿔야죠, 이제.
이번 휴식 동안 바꾸고 다음 턴 막으면 우리가 이겨요. 저희 할 게 많아요.
없지 않아요?
저희
존나 바빠요, 좀 이따가.
네, 이, <clears throat> 이번은 한 시간 엄청 바쁠 거예요.
뭐, 사실 제일 바쁘겠네.
아, 아스테도 대단, 아스테도 대단하네.
로마 본토 봐. <laughs>
야, 본토 맞바꾸겠어, 쟤들.
와, 아즈텍 쩐다.
아스텍 개쩐다, 진짜.
이야.
로마가 그냥 탈탈 털렸네요, 이번에.
야, 아스텍에,
털렸어요, 또. 아, 또.
듀로코름, 듀로코름, 듀로코름 지금 뺏기고 있어요. 듀로코름 지금. 폴리스?
듀로코 저거 뺏겨도 상관없잖아요.
헬리오폴리스 왜? 헬리오폴리스 왜? 헬리오, 헬리오 왜? 헬리오.
헬리오폴리스 위에 어디요?
르그님이 헬리오 모시기라는데?
르교님이 헬리오폴리스 근처에 없는데요?
헬리오?
자, 창탄에 뭐 해주세요?
뭐지?
아니에요?
뭐 난장판 왜요? 뭐, 이, 뭐 이상한 거 있어요? 아, 아. 지금 뭐 이상한 거 없죠?
뭐 없어요.
저쪽에도 안 보이는데? 이상하고.
주마등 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주마등 쪽으로.
네.
자가지그는 거의 라인 바꿨어요. 애들 못 들어오네.
또 먹었네.
그냥 우리, 우리 그거 로마, 로마랑 이집 그 아, 중국이랑 편들어 먹었을 때는 아 이거 그냥 질, 질게 맞아 했는데 또 이기고 있네요. <laughs> 어째 어째.
그러게요.
역시 즐기는 자는 아무도 못 이겨.